시원이 드디어 만났다.
시윤 언니 만났다 오늘.
와, 뱀 처음 본다.
울산포항 사이에 구룡포가 있네. 아야, 한 명 치는 게 천 원이야. <laughs> 야, 돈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우리 시윤이 신난다 저거 치려고 지금. 아빠, 아빠 너무 안 무서워?
어디 보자.
아, 밑에 보인다.
어, 괜찮아. 별로 안 무서워. 조금 무서워.
이야. 그거 가지고 와, 여러분.
<laughs> 알았다, 알았다.
어디 무덤 같은 게 있어.
그 저게 석굴암이야. 저 위에 보여?
이 뛰자.
시원아, 빨리 가볼까? 잘 봤어? 어땠어?
어지러웠어.
아니, 그 석굴암.
뭘 달라? 어떤 모습이?
그래서 머리를 대머리로 깎아.
아, 그냥 스님이, 스님은 다 머리가 빡빡이다라고 생각했는데. 그래, 한번 찾아보자, 시원아. 근데 시원아, 왜 그럴 것 같아?
부처님을 모시는데 실수로 머리카락이 떨어져서 머리카락을 받치면 안 되니까.
응. 아.
내 생각이. 가자. 가보자. 아유, 자세히 보고 싶어. 나꼭 커서 스님 돼야지.
<laughs> 스님 된다고? 와, 여기, 여기서 하나 찍을까? 여기 그림이 다 나오네. 시원이 드디어 만났다.
시윤 언니 만났다 오늘.
와, 뱀 처음 본다.
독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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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사.
아, 진짜 독사예요?
아, 머리가 삼각형 독사 맞아.
니, 네가 원하던 말을.
그래, 작은, 나는 좀 큰 뱀이 원하고 독.
아, 큰 뱀을 원했어.
그래, 독사는
동물원 가자. 야, 더 시윤아 다행이지. 작은 뱀, 야, 큰 뱀 독사가 나왔으면 우리가
그래, 얼마나 놀랬겠노, 우리 전부 다.
작은 뱀 나와서 그래도 볼 수 있어.
작은 뱀은 독사 말고 그냥 뱀.
응.
원래 독사는 다 작아 거기다.
여기는 공방이 많구나. 도자기 굽는 데 있지.
석굴암 모형전이다, 여기. 어?
아빠 촬영 금지.
아, 일체 촬영을 금지한다. 오케이.
아쉽다. 가자.
아쉽다.